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피씨 스팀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제로 시버트, 투디 아포칼립스 슈팅 어드벤처 게임으로 동유럽 무대를 통해 다양한 장소에서 장비를 찾고 top-down view에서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오십여 가지의 독특한 총기와 백오십여 가지의 모드를 조합하실 수 있어 자신만의 플레이 스타일로 사냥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기지를 업그레이드하여 교역을 통해 다양한 전리품을 획득하실 수 있으니 동유럽 아포칼립스 무대로 액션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제로 시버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츄첼, 츄첼이 라이벌인 케켈과 함께 체리를 되찾는 퍼즐 게임입니다. 괴짜 같은 그림체로 자유롭고 귀여우며 엉뚱한 유머가 스며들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복잡하진 않은 퍼즐 난이도를 가지고 있고 상상력을 자극하는 기발한 방식으로 풀어나가며 단편 애니메이션을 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미니게임들이 전작에 비해 비교적 많이 준비되어 있으며 진지하게 게임 플레이를 원하는 유저보단 할 것 없을 때 시간 때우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좋은 사운드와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 귀엽고 장난기 넘치는 모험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창의적인 캐릭터 디자인과 동화책을 보는 것 같은 매력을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더 롱다크, 캐나다 북부의 오지 그레이트 베어섬을 다루는 생존 게임입니다. 체온, 피로도, 갈증, 배고픔의 네 가지 요소를 관리해야 하여 현실적인 생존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고 특히 도구 없이 통조림을 까면 내용물이 흘러내린다든지 현실 반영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캐나다의 자연을 매우 아름답게 표현하여 보는 맛도 있고 사운드 또한 플레이어의 신발 종류와 지형에 따라 걷는 소리도 달라집니다. 세세하게 신경을 많이 쓴 생존 게임이니 할만한 생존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롱 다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 제이알피지의 매력을 잘 담아낸 액션 알피지입니다. 쓰리디 그래픽으로 구현된 원작의 세계관과 스토리, 탄탄하게 구현된 액션성을 더해 흥미진진한 모험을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무쌍류의 느낌도 즐기실 수 있고 링크 어택과 체인 버스트를 통해 파티원과 연계 플레이가 가능하여 레이드를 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리포, 바이오하자드 포의 리메이크 게임입니다. 앞서 선보였던 이 편과 삼 편과 마찬가지로 현시대의 그래픽을 보이며 업그레이드된 작품입니다. 배경이나 주변 사물들의 세밀한 묘사, 특히 가나도 creature들의 살벌한 모습을 리얼하게 구현하여 플레이하는 중 좋은 몰입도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무섭고 징그러운 호러적인 요소가 제법 있는 편이라 이러한 요소들의 큰 거부감만 없다면 갓겜이 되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액션 호러 서바이벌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바이오하자드 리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밍 시뮬레이터 이십오 제작 및 유통 농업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혼자서 농장을 만들거나 멀티를 통해 농장을 만들 수 있고 북아메리카 연못으로 둘러싸인 중부 유럽, 네온 사인이 빛나는 동아시아 풍경을 배경으로 농장을 건설하실 수 있습니다. 날씨 변화와 지형 변화가 일어나는 대기 환경과 지피에스 지원 스티어링을 통해 자동화로 더욱 정밀하게 농사를 지어보실 수 있습니다. 전작 대비 그래픽만 살짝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평가가 있으니 참고하셔서 파밍 시뮬레이터 이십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역전재판 일이삼 나루호도 셀렉션. 법정을 무대로 뜨거운 배틀을 펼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나루호도 류이치가 되어 억울한 죄를 추궁받는 의뢰인을 위해 재판에 도전하실 수 있으며 시리즈의 원점이 되는 일 편부터 삼 편까지의 게임을 그래픽을 업그레이드하여 한 개에 수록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매니아층이 확실하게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법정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역전재판 일이삼 나루호도 셀렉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투 일 편의 독창적인 전투 시스템, 광대한 오픈 월드를 계승한 RPG입니다. 적의 약점을 찾아 공략하고 거대한 몬스터를 올라타는 그랩 시스템이 강화되었으며 다양한 직업과 스킬 조합을 통해 다채로운 전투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동료 포온 시스템을 통해 에이아이 동료와 전투를 펼치고 판타지 세계의 세계관을 모험하실 수 있으니 중세 판타지 배경의 거대한 세계의 매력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논타겟 방식의 전투 스타일로 직업에 따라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즐길 수 있으며 에이아이 동료와 함께 파티를 구성하여 모험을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적인 디테일과 함께 판타지적 요소가 잘 어우러진 세계관을 제공하여 모험의 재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지투온 리부트 R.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 전통적인 노트 낙하형 플레이 방법을 채택하고 있으며 이백오십 개 이상의 기본곡이 콘텐츠로 수록되어 있어 오락실에서 했던 곡들이 대부분 수록되어 있습니다. 초심자를 위한 곡도 상당수 많이 수록되어 초보자도 시작하기 좋고 리듬게임의 근본이란 평가도 제법 많이 있으니 할만한 리듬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이지투온 리부트 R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쉽 오브 풀즈. 동료와 함께 바다를 향해 하는 협동 로그라이트 게임입니다. 강력한 대포를 활용해 해적을 무찌르며 현대 고전 로그라이트의 영향을 받아 협동을 위해 제작된 게임인 만큼 친구들과 함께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여러가지 요소들을 해금하는 맛이 좋고 혼자 하면 바쁘지만 친구들과 함께라면 갓겜이라는 평가가 많으니 할만한 협동 로그라이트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쉽 오브 풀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즈 오브 어 솔라 엠파이어 투. 태양 제국의 죄악 투라고 불리는 우주 전략 게임입니다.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전술의 깊이가 깊고 무법 천체의 예비 함대를 구축하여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시스템적인 요소에서 진입장벽이 있는 편이며 번역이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일 편을 재미있게 즐겼던 유저들이 많았고 일 편의 후속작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신즈 오브 어 솔라 엠파이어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쓰론폴. 지휘관 하나를 조작하며 적들을 막아내는 전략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자신만의 작은 왕국을 건설하고 장애물을 추가하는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해 몰려오는 적들을 막아내실 수 있습니다. 선택 옵션에 따라 지휘관 무쌍이나 병력 운용, 그리고 타워 디펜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전통적인 전략 게임의 불필요한 복잡성을 제거하였으며 적절한 hack and slash 요소를 도입해 학살의 재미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낮에는 기지를 구축하고 밤에는 몰려오는 적들을 저지하며 단순한 조작으로 중독성 있는 디펜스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디펜스 장르를 좋아하시면서 가벼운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국지 에이트 리메이크. 삼국지 에이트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시리즈 최초의 공식 리메이크 타이틀이며 원본처럼 장수제를 채택하였습니다. 장점과 단점으로는 익숙한 코에이의 맛을 느껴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전작보다 향상된 그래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장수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본편이 재미있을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삼국지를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다소 불편한 요소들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삼국지 시리즈를 좋아하는 유저들은 필고 타이틀이라 생각하고 취향만 맞는다면 백 시간 이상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삼국지 에이트 리메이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 레지던트 이블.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넘버링 일곱 번째 작품으로 일 인칭으로 시점 전환과 시스템 과도한 변경 등 출시 당시에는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던 게임입니다. 다만 뛰어난 스토리텔링과 세련된 연출로 좋은 호평을 받게 되었고 시리즈 중 처음으로 제대로 된 현지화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무서운 게임 추천하면 빠질 수 없는 게임이며 징그러운 장면의 비중이 높은 게임이니 할만한 호러 서바이벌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바이오하자드 세븐 레지던트 이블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국지 십삼 파워업키트. 삼국지 장수들이 등장하는 코에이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삼국 통일을 위한 여정을 그려나가실 수 있으며 장수제와 군주제 모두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장수로 자신의 진영을 배신하거나 삼국지에 등장하는 여러 장수들과 인연을 맺으며 여러가지 상황들이 연출되어 다채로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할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삼국지 십삼 파워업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이십삼 년에 출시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보다 이십 년 전인 구 세기의 이슬람 황금기의 도시 바그다드를 배경으로 밀도있게 짜여져 있는 시내 구성 덕분에 도시에서 생동감 있는 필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 전투에서 힘이 빠졌으며 시리즈 초기의 암살 플레이를 연상케 하는 밀도 있는 암살 플레이와 메인 미션의 난이도가 적절히 맞춰져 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필고 타이틀 중 하나라고 생각하니 잠입 액션의 재미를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볼 Z 카카로트. 일본 유명 애니메이션 드래곤볼 아이피를 활용하여 만든 액션 알피지입니다. 드래곤볼 Z를 기반으로 제작된 이 게임은 플레이어와 다수의 적들과 대결을 펼치고 레벨을 올리거나 여러 아이템들을 모아 스킬을 해금하는 알피지적인 요소가 곁들여져 있습니다. 기존 원작 만화의 감성을 살리기 위해 카툰 렌더링 그래픽을 도입했으며 드래곤볼 Z를 다시 회상만 하기에도 충분히 갓겜이라 생각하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드래곤볼 Z 카카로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역전검사 원투 미츠루기 셀렉션. 이천구 이천십일 년 닌텐도 디에스로 발매되었던 캡콤의 법정 배틀게임 역전재판 시리즈의 스핀오프작인 역전검사 시리즈 두 편의 합본판입니다. 오도로키 셀렉션과 마찬가지로 챕터 선택, 다국어 지원 및 스토리 모드 갤러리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원작을 즐겨보셨던 분들에겐 고트가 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기존의 역전재판 시리즈를 재미있게 즐겨보셨거나 원작을 즐겨보셨던 분들께서는 역전검사 일, 이 미츠루기 셀렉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피스 해적무쌍포. 원피스 아이피를 활용하여 만든 액션 무쌍류의 게임입니다. 각각 특색을 살린 캐릭터들을 활용하여 무쌍류를 즐길 수 있고 디엘씨 캐릭터 팩 추가를 통해 신규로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원피스의 팬이라면 한 번쯤 즐겨보기 좋은 게임이라 생각되고 무쌍류의 게임을 즐기면서 스트레스를 해소시킬 수 있으니 할만한 무쌍 액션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원피스 해적무쌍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투 포인트 호스피탈. 여러 스테이지를 넘나들며 병원을 개원하고 발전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미션을 완료하면 병원 등급이 달성되고 일부 품목이 해금되며 다음 지역이 열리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 모드를 통해 언제든지 기존의 병원을 돌아올 수도 있으며 지출이 많아져 파산하게 되면 게임 오버됩니다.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투 포인트 호스피탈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 에도시대를 무대로 온갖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영월의 그릇을 차지하고자 칠 인의 마스터와 칠 기의 서번트가 참전해 최후의 한 명이 될 때까지 서로 죽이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스토리 비중이 높은 무쌍류의 게임에 가까운 편이며 정식 출시 이후 일주일 만에 삼십만 장이 판매되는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스토리 보는 것을 좋아하시고 할만한 무쌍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스 워 오브 마인. 느긋한 삶의 전쟁이라는 긴장감을 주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전쟁에서 양심이 우선인가 생존이 우선인가 갈등을 할 수 있으며 보급품을 품은 사람들을 적으로 인식하고 살육을 할 수 있어 멘탈이 좋은 분들이 즐겨야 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의 볼륨이 작고 반복적인 플레이가 주가 되기 때문에 제대로 즐겨보실 거라면 공략을 보지 않고 즐겨보시길 바라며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디스 워 오브 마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중세 유럽풍의 고성과 근가 마을을 배경으로 한 호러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전작들에 비해 공포적인 요소는 덜하다는 평가가 있지만 초반에 느낄 수 있는 압박감과 으스스한 분위기 연출로 게임의 몰입도를 상승시켜주고 있습니다. 특히 알치나 드미트리스쿠의 디자인에는 압도적인 호평을 받았고 전작이 너무 무섭다는 평가 때문에 어느 정도 타협하며 만든 것 같습니다. 딸을 위해 희생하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 엔딩의 여운까지 남을 수 있는 작품이니 할만한 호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사이드. 게임 세계로 직접 들어가게 되는 심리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미타와 함께 다양한 퍼즐을 풀고 숨겨진 비밀을 발견하며 독특한 그래픽 스타일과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개와 심리적 긴장감을 통해 플레이어들이 흥미로운 스토리 라인을 즐길 수 있고 오싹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짧지만 강렬한 게임을 찾고 계시거나 심리 호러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미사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용과 같이 유신 극, 용과 같이 캐릭터들을 이용해 새로운 시대로 만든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천팔백육십 년대 일본 교토를 무대로 일부 캐스팅을 쇄신하여 용과 같이 작품에서 인기 캐릭터도 등장합니다. 이미 알던 캐릭터들이 등장하여 반갑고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며 시리즈 중 노가다가 가장 심하다는 평가도 있으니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용과 같이 유신 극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